나의 식물들이 아주 잘 자라고 있구만. 좋아 좋아. 잠깐만, 아 이거 인벤토리 정리를 좀 해야겠는데? 일단 안 쓰고 있는 잡템을 좀 넣어놔야겠다. 포켓스틱은 왜 있는 거야? <laughs> 자, 여러분들 모두 사하 안녕하세요. 오늘 포켓몬 미션생존기 in 아포칼립스 생존기가 시작되었는데요. 자, 오늘 미션 재밌는 것들을 좀 가져와 봤거든요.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요. 바로 한번 미션 공개해보도록 하기 전에 밤이네? 자야겠다. 뭐야, 볼케니온이 언제 떴어? 볼케니온! 볼케니온! 아, 사라졌나 보다. 아, 아깝다. 자연 스폰으로 오랜만에 잡나 했더니만. 자, 아무튼 오늘 미션 바로 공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방송할 때 이건 못 참지 하지 말기. 단 한 번도 안됨. 보상 우라오스 소환권. 안돼! 안돼! 그걸 못 쓰면 안 된다고 요즘 밀어주고 있는 유행어인데. 이건 안 참지. <laughs> 이건 참지 마요. 그냥 수만 가지로 만들 수 있겠는데? 자, 두 번째 미션 하이퍼볼 3개 만들기. 보상은 마스터볼 1개. 요건 못 참지. <laughs> 아이고, 왜 이렇게 재밌냐 이거. 자, 마지막 미션 사이님이 무시하던 몬스터볼로 최종 진화 상태인 포켓몬 2마리 잡기. 보상은 완충된 제네레이션 구슬 1개. 좋은데? 오늘은 약간 좀 클래식한 미션들이 많이 보이네요. 우선 상점에 가서 몬스터볼을 구입해야겠네요. 안녕하세요. 몬스터볼 한 세트 주세요. 아우, 너무 많이 산다. 안돼. 자, 한 세트 구매. 자, 오늘 모험을 함께할 포켓몬들 한번 정해봅시다. 비크티니 한번 써보자. 그 다음에 레쿠자, 테라키온도 한번 데려가보자. 오랜만에 유타 데려가고. 자, 마지막은 거다이맥스 마이핑. 이번에 한번 실전으로 써볼게요. 야, 타입이 뭐였더라? 오, 페어리? 나쁘지 않은데? 자, 일단은 마이핑 레벨업은 시켜야 되니까 헤라클레스 이 녀석 감히 우리 농작물을 파괴하다니! 비크티니, 작은 고추의 매운맛을 보여줘라. 오버히트! 나와라 유타! 진화! 다이맥스! 에스퍼로 때려버려! 오! 야, 뭐야 이거! 유타 기대 이상으로 센데요? 오! 설마? 뚜시! 근데 생각해보니까 지난번에 사탕 남았구나. 귀찮으니까 이걸로 사탕 flex! 빠밤 100레벨. 케이크는 얼마나 강력할지 기대되는걸? 페어리! 우와! 야, 뭐야 이거? 아, 자, 일단 여러분들 마이핑이 없어지기 전에 빨리 눈으로라도 먹으세요. 빨리. 딱!
자, 완전체인 포켓몬을 잡아야 되는데 이거 파르토도 완전체 아닌가? 자, 파르토한테 갈등치기. 좋았어. 자, 그냥 몬스터볼로 잡으면 되는 거죠. 하나, 둘, 셋, 넷. 아니 뭐야, 너무 쉬운데? 처음은 누구나 쉽다. <laughs> 오케이, 양심상 한 마리는 좀 잡기 어려워 보이는 애로 잡아야겠다. 자, 하이퍼볼 재료는 어디 보자. 베이스는 철이 많으니까 만들 수 있고, 버튼도 돌 구우면 되고, 문제는 뚜껑인데 검은 규토리 2개, 노란 규토리 하나. 이거는 숲속을 가야 돼요. 숲속으로 일단 가서 규토리 파밍을 시작할게요. 비치포레스트에도 규토리가 많았나? 자, 노란 규토리! 나이스! 바로 찾았어요. 자, 노란 규토리 3개에다가 검은 규토리는 6개 캐면 돼요. 하얀 규토리. 나이스! 하나 더 얻었고. 검정 규토리가 잘 안 나오는 걸로 아는데. 오! 말하자마자 검정 규토리가 등장! 오케이, 검정 규토리 하나 더. 오케이, 노란 규토리는 다 모았다. 이제 검정만 많이 찾으면 돼. 자, 우선 규토리 3개, 6개 각각 구해놨고요. 구워야 돼. 화로. 자, 구워주고 검정도 구워줍니다. 자, 구워질 때 동안 저희가 해야 되는 거는 바로 모루를 만들어야 되는데, 철개가 8개 필요하네요. 철개 8개는 식은 죽 먹기죠. 자, 모루. 자, 이 모루는 이 마크에 있는 모루랑 다르게 디스크를 찍는 용도입니다. 그다음에 망치를 만들어야 돼요. 자, 다이아 망치 완성. 자, 여기서 이제 규토리 익은 거를 꺼내줘요. 자, 조합 가운데 3개, 양쪽에 3개씩. 자, 이러면은 하이퍼볼 디스크 3개 완성되고 여기다 꽂아줍니다. 자, 이거를 여기다가 따다다다다다다다 방치질을 그냥 아주 그냥 토르의 신처럼 막 해주면은 그렇지. 빠바. 자, 마지막 됐어. 자, 이러면 뚜껑은 완성됐고요. 밑에 철 베이스는 말 그대로 철로 만드는 거라 요렇게 해주면은 철 디스크가 하나 나옵니다. 자, 이 철 디스크도 다 두드려 줘야 돼요. 됐어. 안 쓰는 거는 쓰레기통에 버려버립니다. 자, 버튼, 베이스, 뚜껑, 하이퍼볼 3개 제작 성공! 포켓몬 모드 야생 정말 잘한다니깐요. 가끔 허당같이 보이긴 하지만은 허당인가? 뭐 아무튼. 자, 대망의 보상 마스터볼! 자, 이제 완성체인 이제 포켓몬을 포획하면 되는데 누구를 잡을까? 오, 얘가 암펠리스였나? 이 친구 잡아도 될 것 같은데? 아, 근데 레벨이 5네? 자, 몬스터볼 둘, 셋, 넷! 우후! 암펠리스를 붙잡았다! 자, 이렇게 해서 두 마리 포획 성공! 완충된 구슬 하나 얻었고요. 이거는 제가 아까 모아놓는다고 했던 갈색 가방에다가 모아놓겠습니다. 자, 여기 왔으니까 이거 한번 얻어야죠. 부활초 좋아. 행복열도 너무 많은데 이제 버려. 기력이 덩어리! 그렇지. 아, 기력이 조각. 에휴, 이제 마스터볼은 기대도 안 된다. 설마 로켓단이 마스터볼을 주는 거 아니야 이거? 와, 레벨 110짜리 실화냐?
오, 엄청 세네. 스톤 엣지. 그렇지. 바위 타입으로 가버려. 자, 마지막 피존투 같은데 이 녀석은 다이맥스 다이로크. 아, 이거 뭐야? 배틀버그인가? 로켓단이 갖고 있던 피존투가 튀어나왔어요. 아니 이게 무슨 일이야? 오, 뭐야 이거? 야, 너 왜 닭을 타고 다니니? 좀비 녀석아. 아, 불쌍한 닭. 자, 오늘 일단 두 번째랑 세 번째 미션을 다 클리어했기 때문에, 그리고 그 클리어한 동안 이건 뭐냐니 라는 말을 안 했기 때문에 우라오스를 소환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라오스 소환은 랜덤으로 진행이 될 거고요. 빠밤! 과연 이 우라오스는 무슨 폼일까요? 원래 자세들이 있는데 이걸 잡아보기 전까지는 어떤 태세인지를 몰라요. 아, 근데 이거 개굴닌자가 버틸라나? 오우, 야, 못 버틴다 이거. 데스윙! 오! 뭐야? 저거 죽은 거 아니야? 자, 아무튼 프리저. 오, 죽은 게 아니었어. 자, 최면술. 자, 잠들었죠? 자, 이거 오늘 몬스터볼 아까운데 이걸로 잡아볼까? 자, 몬스터볼로 잡아지나 한번 보자. 아, 어림도 없죠. 자, 바로 그냥 타이마볼 8개 남은 거로 잡아볼게요. 둘, 셋. 오, 역시 타이마볼. 너는 잡히게 돼 있어, 우라오스야. 아, 뭐야! 타이마볼 다 썼는데 안 잡혀요? 우라오스 포획률이 상당히 낮나 봅니다. 자, 이제는 하이퍼볼 싸움인데요. 하나, 둘. 아, 이거 오늘 세워라 내워라 볼만 던지겠네.
A few moments later.
그렇지! 드디어 볼 40여 개 만에 포획 성공! 자, 이 녀석 타입만 보면 알 수 있죠. 격투 악타입이면은 뭐지? 아, 이 친구 바로 거다이맥스 하려면은 거다이 그 음식을 먹여야 되거든요. 거다이 수프라는 아이템이 필요한데요. 여기 보이시는 것처럼 맥스 수프라는 게 필요합니다. 근데 이거에 대한 드랍 정보가 아직 뭐 위키에 나와 있지 않는 것 같아가지고 급한 대로 미션을 가져와 봤습니다. 미션! 무한다이맥스를 포켓몬 한 마리로 이겨라! 보상은 거다이 수프입니다. 야, 이거 딱 미션이 하나밖에 없더라고. 아유, 내주신 분 정말 감사해요. 다크라이를 꺼내도록 하죠. 다크라이! 바로 최면술. 좋았어. 자, 악몽을 계속 써주면 돼요. 자, 여러분 알아서 죽습니다. 마지막은 악의 파동. 뚜! 개꿀. 자, 바로 맥스 수프를 꺼내줍니다. 우라오스를 소환하고 우클릭해주면은 어라라? 꿀도 필요한가 본데 무슨 허니가 있어. 뭐야? 아니, 에이스번한테는 맥스 수프가 통하는데요? 뺄 수도 있고 낄 수도 있는데. 우라오스도 사실상 패치 내용이 적혀있는 거는 맥스 허니랑 맥스 수프만 있으면 됐다고 했거든요? 얘는 안돼. 자, 일단 이 우라오스는 제가 마법봉으로 임의로 G맥스 상태를 만들어 놨고요. 자, 한번 써봅시다. 거다이맥스! 바로 격투로 부셔버리겠습니다. <gasps> 야, 이거 일격의 태세네. 야, 이거 엄청 셀 것 같은데? 그렇지!
야, 일격으로 날려버렸습니다. 자, 여기 토템 마기라스가 있는데 토템까지 one kill이면은 솔직히 좀 말이 안 되겠죠. 자, 거다이 쓰고 다시 한번 격투 타입. 자, 동네 어르신도 지금 구경을 할 정도로 대단한 배틀입니다. 야, 토템 보스인데 레벨 차이까지 극복을 해버리네. 야, 체력 570 뭡니까 이거. 자, 다이너클 컷! 야, 이 녀석은 진짜다. 오랜만에 시원시원한 녀석을 찾은 것 같군요. 자, 이왕 키우는 거 레벨 100까지 키워봅시다. 가디안 누나 상성은 안 좋지만은, 자, 이거 이기면 인정. 아! <laughs> 가디안 누나, 아이, 죄송해요. 자, 마무리는 요 던지미를 잡아보겠습니다. 그렇지. 아, 공격 올라가고요. 빠세! 자, 때릴수록 세집니다. 아, 풀렸다. 오! 오! 힘껏 펀치로 터졌습니다. 100레벨 달성! 던지미한테 인정이라도 받은 듯이 검은 띠를 수여받았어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포켓몬 미션 생존기인 아포칼립스는 우라오스 거다이맥스를 진화시켜 보면서 마무리하도록 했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 부탁드리면서 다음 회차에서 만나요. 다들 사빠!